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그것을 목격한 제자들은 그것이 무슨 뜻이라고 생각했겠어요? 자, 예수님의 십자가 있잖아요. 거기에는 바리새인들도 있고 제사장도 있고 백부장도 있고 그리고 로마 군인들도 있겠죠. 로마 군인한테 저 예수님은 왜 죽었어? 하고 물으면 뭐라고 말하겠어요? 이 사람 국법을 어겨서 사형 선고 받은 거야. 그렇게 말하겠죠. 대제사장, 산헤드린 이런 사람들은 뭐라고 말하겠어요? 그 자는 신성모독으로 죽은 거야. 이렇게 말하겠죠. 그런데 그 자리에 있던 백부장은 뭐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이 운명하시는 모습을 보고 백부장은 아, 이 사람은 과연 의인이었도다. 이렇게 말하죠. 말하자면 죄 없는 사람이 죽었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처음에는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명확하게 이해를 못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 누가복음에 엠마오 마을로 가는 제자들이 막 근심하면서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분이 우리를 구속할 분인 줄 아는데 죽었다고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나서 복음서를 쓰기 시작했죠. 그런데 복음서마다 예수님을 소개하는 방식이 약간씩 달라요. 예를 들면 마태복음은 왕의 족보로부터 시작하잖아요. 예수님을 왕으로, 다윗의 자손으로 소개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누가복음도 뉘앙스가 조금씩 달라요. 가장 많이 다른 건 요한복음이죠. 요한복음의 시작은 어떻게 소개해요? 예수님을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라고 소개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은 단 하나의 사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보고 아, 저것이 무슨 의미인가 하는 것을 자기 나름대로 이해하고 해석하고 선포했어요. 케리그마. 그래서 성경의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에 대해서 복음서의 기록, 사도행전의 기록, 서신서의 기록, 특별히 요한계시록에서는 예수님을 죽임당한 어린 양의 모습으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있는 어린 양의 모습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설명이, 케리그마가 성경 안에서 점점점 이렇게 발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 시대뿐 아니라, 교회 시대뿐 아니라 지난 2000년 동안 교회 역사가 예수님의 죽으심, 부활을 기록한 성경을 읽으면서 또 이해를 할 거 아니에요. 자기들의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이해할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조용기 목사님은 자기의 그 불광동에 그 병들고 가난하고 배고픈 그 처절한 환경 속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보니까 어떤 거예요? 아, 이 십자가는 우리를 치료하고 실패한 사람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우리를 번영으로 축복으로 인도하는 오중복음 삼박자 축복의 핵심으로 십자가를 설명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난 2000년 동안의 모든 신자들은 예수님의 한 사건, 십자가 사건, 그것을 자기들의 삶 속에서 자기의 문제와 씨름하면서 말하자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아, 주님의 십자가는 이런 것이다 하고 소개하고 전하는 거죠. 마치 태양빛이 그냥 백색처럼 보이지만 프리즘을 통과하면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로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한 사건을 기록한 복음서의 기자들도 설명이 약간씩 다르고, 그리고 그 이후에 교회 역사에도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